네, 생루이의 집들을 보시면 조금 다르죠. 이 발코니라 그러나요? 이렇게 앞으로 툭 튀어나왔습니다. 이, 이 건축 양식이 이제 프랑스에서 세네갈을 최초로 침공했을 때 세네갈 이 섬에 들어와서 프랑스 사람들이 집을 지은 양식입니다. 아, 이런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여기도 다 그렇죠. 지금 보시면 전부 발코니로 해가지고 전부 다 나온 것들입니다. 이 거리도 보면 저기 위에 다 전부 발코니로 다 나와 있습니다. 예, 프랑스인들이 맨 처음, 어, 생루이 이곳 섬을, 어, 점령했을 때 이곳에서 제일 먼저 한 일이 여기에 살고 있는 흑인들을 다 쫓아냈다고 합니다. 다 쫓아내고 이곳 섬을 자기들만의 기지로 만들었는 거죠. 여기에는, 어, 프랑스 사람들만 살도록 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건물이 전부 프랑스식 건물로 다 지어진 거예요. 그 당시에 다 건축한 건물들입니다. 그게 벌써 백 년이 더 지났네요. 네, 백 년 전에 이 생루이 이 섬이랑 지금 현재 이 섬이 아주 똑같다라는 것이 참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아주 건축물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와, 이쪽 골목도 참 오래된 느낌이 나네. 예, 그래서 지금 프랑스 사람들이 이곳 생루이에 관광을 엄청 많이 옵니다. 자기들 과거에, 어, 전성기를 누렸던 시대에 어땠는지 한번 보고 싶겠죠. 예, 여기가 세베아오라는 은행이거든요. 예, 이게 프랑스 은행인데 세네갈에 이제, 어, 가장 많은 은행이 지금 세베아오입니다. 보시면 밖에, 어, 사람들이 은행에 들어가기 위해서 줄을 서 있습니다. 정문에서, 어, 직원, 은행 직원이 이렇게 번호판을, 번호표, 순서 대기표죠. 이걸 이렇게 나누어 줍니다. 은행이 여기가 굉장히 복잡해요. 어, 사람은 많은데 은행은 적고 해서 이 번호표를 주면 이걸로 이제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순서가 돼야 찾, 찾습니다. 아, 이게 번호판.
이걸 뜯어주는구나. 세네갈 은행은 보시다시피 수표 거래를 많이 합니다. 이게 수표책인데요. 이게 제 개인 수표책입니다. 이렇게 수표책을 이렇게 하나씩 줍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내가 찾을 금액을 여기다 쓰고 이걸 은행에 가서 제 사인 들어가고, 어, 이 수표는 반드시 사인이 중요하거든요. 사인 들어가고 이걸 가지고 찾으면 됩니다. 이렇게 수표책을 여러 권 줘가지고 이걸 가지고 어, 은행 거래를 합니다. 이 한국인들은 이제 수표가 좀 뭐라 그러나 어색하죠. 저도 처음에 맨 처음 여기 왔을 때 이게 굉장히 어색했어요. 수표, <laughs> 수표로 거래한다는 게. 보통 이런 식으로 이제 수표를 씁니다. 쓰면은, 어, 여기에 제 사인을 넣고 이렇게 돈을 찾으면 됩니다. 바로 옆에는 이 현금 인출기라 그러죠. 에이티엠 단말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은행에 예금을 하면 우리는 이자를 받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기는 다릅니다. 여기는 은행에 어, 돈을 맡기는 순간 보관료를 내야 됩니다. 월 약, 그, 이곳 사람들은 월 사천 원 정도, 사천 세파니까 월 팔천 원, 우리 돈으로 팔천 원 정도를 내야 되고요. 어, 저 같은 외국인들은 어, 월 칠천 세파, 그러니까 월 만 사천 원을 보관료로 내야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돈이죠. 그리고 또 삼 개월에 한 번씩 또 내야 되고 육 개월에 한 번씩 또 내는 보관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야 되는 이제 보관료가 어, 일 년간 뭐 합치면 아주 많아요. 이제 도시니까 사람들이 은행을 많이 이용하는데, 어, 제가 있는 그 사막마을에는 이 보관료를 낼 돈이 없어요. 그래서 은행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뭐 극히 극히 드뭅니다. 물론 또 은행도 없고요. 예, 저기가 이제 무깨라고, 어, 레스토랑입니다. 레스토랑인데 여기 외국인들이 자주 옵니다. 어, 음식이 아주 정갈하고 깨끗하고 또 맛도 있고 해서 외국인들이 아주 자주 오는 레스토랑인데, 이 레스토랑도 요즘 라마단이라서, 어, 지금 닫았습니다. 어디 가서 밥 사 먹기가 굉장히 곤란하네요. 그 이름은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경상도 말로 잘 묵게 하는데, 예, 이름이 묵게입니다. 묵게. 아, 망고구나.
Dem baa ngi ne yow sax mango dem bi dara neexu ci.
Boobu boobu ko jeexal la bi papa boobu ko jeexal.
Ah non, déedéet, du borom tàcc bi kii.
이제 망고가 나올 철입니다. 음, 와, 이쪽이 더 크네. 와.
Démb ci suba yaa ma jaay mango fii trois mille. Ma jox la cinq mille.
무시여, 무시여.
Ay monsieur waay, monsieur, monsieur, monsieur waay.
이야, 이거는 굉장히 큰데요.
Hein?
Ça c'est combien?
Combien?
응. Ñaata la?
Ñaata? Mille francs.
Mille francs.
Mm.
Mille francs 구.
Ala, mille francs, mille francs, mille francs, mille francs, mille francs, mille francs, mille francs.
아, ça c'est, ça c'est mille francs.
Aha.
아, 이제.
Choice now.
C'est
All is not good. <laughs>
어?
mille francs.
Ça aussi c'est bon.
음.
Mille francs.
Ça, donnez, donnez-moi ça, mille francs.
Mille francs.
음.
Haɗi ɗum sodde mango jam tan heɗede o gotu.
이야, 완전 좋다.
Gotu, gotu, gotum, gotum, mille francs.
Mille francs. 한국 돈으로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인데, 여기, 여기 한 묶음이 한국 돈으로 이천 원.
Ene felma kay, ene felma. Mille francs.
Mango jële fi nekk.
Hmm?
Waaw, jëlul nit. Yii yii de yii de amul nit moom, <laughs> yi muy jël nii de amul nit moom, mango kese la.
Merci, merci.
Merci, merci. Bi nak juróom eh.
지금 저기 건너에 보는, 보이는 나무 있죠? 저게 이제 망고 tree입니다. 망고 tree. 여기가 물이 많아서 망고가 아주 잘 자랍니다. 물, 망고는 원래 물을 좋아하더라고요. 강가에 특히 물이 많은 지역에 저런 망고 tree가 굉장히 잘 자랍니다. 우리 사막마을에는 망고나무가 한 그루도 없어요. 아쉽게도.